안녕하십니까. 임철순티비의 임철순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시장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정책들을 보면 숙고해서 했다기보다는 즉흥적으로 결정한 것 같이 보입니다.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를 의도적으로 끊어버리는 것은 아닌지 정책의 효과는 역효과만 가득 보일 뿐입니다. 우선 강남권에 진입하기는 예전보다 훨씬 힘들어졌습니다. 과거에 연봉이 높고 전문직이면 도전해 보았을 것이 이제는 집값이 엄청나게 뛰면서 더욱 진입하기 어려워졌습니다. 더군다나 지금의 정책은 매물을 거두어들이게 하고 공급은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강남권의 집값은 지금보다 더 높아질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년 전에 단 몇 억이 모자라서 집을 못 산 사람들이 지금은 십억 정도의 갭이 생겨서 불가능한 지경에 이를 수 있습니다. 로또 복권에 당첨되더라도 이제는 강남은커녕 마용성도 들어가기 어려운 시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시장 원리상 로또 복권은 이천 원으로 올려서 당첨금도 올리는 형식이 되어야 로또 복권에 당첨되면 강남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이 다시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공급 부족이 눈에 보입니다. 이럴수록 핵심 지역의 물건은 귀할 것입니다. 서울 대다수의 집값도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십 대가 마지막 수단까지 동원해서 집을 샀기 때문에 쉽게 내놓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럼 집이라는 것은 이동의 수단이라는 것을 볼 때 서울 집을 팔고 서울 집을 사야 하는 구조가 되어야 하는데 세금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집을 싸게 내놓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공급 부족과 이러한 심리가 맞물려져서 서울 집값도 흐름만 타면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외국인들이 서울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면서 세계적인 흐름과 같이 외국인이 관심을 갖는 부동산은 올라간다는 정설이 들어맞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외국인에 대한 규제가 없으면 한국인이 그 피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전세는 점점 씨가 말라져서 전세입자는 향후 강제로 월세에 편입해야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전세가 씨가 마를 것이고 베네수엘라와 비슷한 정책으로는 매물 잠김만 강화되고 향후에는 전세 살던 분들은 집을 구하기가 더욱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강남권, 마용성, 서울 지역, 전국 등으로 확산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외곽으로 밀리거나 월세를 수용해야만 하는 흐름이 사 년 뒤부터는 본격적으로 펼쳐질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집 주인이 계약 만료 후 직접 들어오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 전세난은 더욱 심화될 것입니다. 지역별 호재가 있기 때문에 쉽게 집값은 꺾이기 어렵습니다. 강남권과 마용성을 제외하고 다른 지역은 집값이 꺾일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개별 지역 개발로 인하여 집값이 꺾이지는 않을 것입니다.
특정 지역의 거명에서 그렇지만 사심없이 말씀드리는 입장이기 때문에 일산 지역 등 그동안 소외되었고 정부 정책에 큰 피해를 받았던 지역도 상승할 여지가 많습니다. 일산의 예를 들어본다면 일기 신도시라는 본연의 가치, 지티엑스 설치로 인한 교통망 확충, 테크노밸리로 인한 직주 가능과 씨제이 문화밸리 개발로 인한 지역적 특색이 맞물린다면 지금보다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많습니다. 과거에는 일산으로 간다는 분이 있다면 투자적인 면에서 볼 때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하였지만 지금은 인프라도 좋고 살기에도 좋고 약점인 부분도 해소되고 있고 인구도 많기 때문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향후 부동산의 흐름은 전체적으로 우상향하면서 시한폭탄을 탑재한 것과 같습니다. 언제라도 크게 반등할 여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정책으로는 집값과 전세값을 잡을 수 없고 부작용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리스의 경우는 아이엠에프 등에서 역대 최대의 재정 원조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라가 지금 크게 무너지고 있는데 핵심 도시의 집값은 외국인들이 사재기를 해서 다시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나라는 돈이 없는데 집값은 너무 비싸다는 것입니다. 외국인에게 내국인이 월세를 사는 경우가 다반사라는 것이죠. 이러한 현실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 임철순티비의 임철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